미래 진로에 관한 핵심 키워드 6가지를 따로 뽑은 것은 지금 미래 진로를 고민하고 있는 청소년들보다 10살, 20살 정도 조금 앞선 세대의 젊은 과학자들과 함께 나눴던 이야기에서 뽑아온 키워드예요. 미래로 향하는 수많은 길들 중에서 어떤 길을 선택하고 어떻게 나아갈지 그 방법을 찾아가는 모든 과정, 그 하나하나가 다 진로 탐색이 될 거고, 그 과정 안에서 나는 언제 행복했고 무엇을 잘하고 즐기는가, 또 나는 어디에 가치를 두는가 해서 나를 알아가는 것부터 시작을 했다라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특정 직업을 염두에 둔 진로 탐색보다는 좀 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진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6가지 키워드를 선정을 했고요. 젊은 과학자들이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고 꿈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선택한 가치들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미래는 그 누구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그리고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그 인간이 가진 막연한 두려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인생의 선택의 순간들에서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 것 혹은 변화가 크게 없는 쪽을 선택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를 심리학에서는 현상 유지 편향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이 없는 삶은 그런데 매우 무미건조하고 재미없는 삶이 될 수밖에 없겠죠. 두려움을 가진 채 도전하고 또 열정과 노력을 더해서 이룬 성공은 더 큰 성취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물론 실패를 해도 계속해서 그 실패를 개선하고 또 다른 도전을 하고 있다면 그 과정에서 이미 성공의 길을 향해 가고 있음을 뜻하는데요. 인생의 꿈을 찾아 떠나는 과정도 이와 비슷해서 소소한 경험이 쌓여서 내가 되고 그것이 바로 나의 꿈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불안정한 미래에 대한 도전이라는 키워드로 본다면 우리는 결국 모두 꿈을 찾아가는 길을 걷고 있는 거고 그것이 바로 인생의 탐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로는 내 안의 콘텐츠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미래에는 콘텐츠가 힘인 세상이 된다고 해요. 긱 이코노미라고 빠른 시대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비정규 프리랜서로 근무하는 형태가 확산되는 경제 현상을 뜻하는데요. 이런 현상은 4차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부터 개인의 능력 그리고 나만의 포트폴리오로 스스로 일거리를 받아오고 돈을 버는 시대가 온다는 것을 뜻해요. 그래서 이제는 투잡이 아니라 N잡을 하는 시대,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이런 사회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개인이 자신만의 콘텐츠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 그것이 곧 개인의 브랜딩이 잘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뜻해요.
그래서 자신만의 장단점을 잘 파악하고 장점은 더욱더 부각시키고 단점을 줄이려는 노력을 통해서 내가 잘하고 더 잘할 수 있는 것에 조금 더 열정과 시간을 쏟아서 나만의 콘텐츠를 만들고 나를 브랜딩하는 것이 결국 미래의 나의 위치를 찾는 일이다. 그런 뜻에서 콘텐츠를 키워드로 잡았습니다. 놀이는 나의 즐거움, 즉 나의 취미를 발전시켜서 새로운 직업을 창조하는 과정에서 소개한 키워드입니다. 본격적으로 그 취미를 더 잘하기 위해서 호기심이 또 발동하고 전문 분야를 더 파고드는 집요함이 생겨나는 것, 그것을 통해서 자신의 지칠 줄 모르는 열정이 생겨나고 그 분야에서 다시 전문가가 되게 하는 게 바로 놀이라는 키워드인데요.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서 직업을 가졌을 때는 가질 수 없는 즐거움이 바로 이런 것이죠. 그래서 특히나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새로운 기술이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계속 나오고 완전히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분야가 생겨나기도 해요. 그래서 이러한 과정에서 새로운 업무와 창의적인 직업들이 더 많이 생겨나게 되는데, 이것을 다시 말하면 창직이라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창직은 새로운 분야에 뛰어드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호기심과 열정이 무궁무진 많아야 하고, 또 남들보다 더 새로운 생각이 많이 들고, 그리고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더 꾸준하게 계속 나아갈 힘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힘의 원천이 바로 즐거움이고 그것이 놀이인 거죠. 그래서 일을 놀이로 받아들이는 마음가짐, 이것이 미래 진로를 생각할 때 가져야 할 하나의 또 다른 키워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융합은 일단 쓸모없는 경험은 없다. 그리고 내가 겪은 모든 것, 나의 꿈과 경험을 하나로 융합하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서 다양한 과목을 공부하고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나 외부 체험 활동 등을 하는 것, 모든 나의 소소한 경험들이 다 나의 재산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의 제품을 만들거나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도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함께 참여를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개발을 할 때도 정보통신 기술자를 비롯해서 전자기술자, 배터리 전문가, 그다음에 예쁘게 만드는 디자이너, 그리고 사용자 인터페이스 UI라고 하죠. 이 전문가, 그다음에 프로그래밍 전문가, 그다음에 잘 팔 수 있는 마케팅 전문가 등 다양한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함께 참여해서 팀을 구성하고 그 구성원들이 원활한 협업을 할 때 협업 능력이 뛰어나야 새로운 시대의 인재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융합의 의미를 나의 경험들을 융합한다는 의미도 있고 여러 다양한 전문 분야의 사람들이 협업해서 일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스토리는 내가 주인공인 나의 이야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로는 내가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우리가 알고 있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변화가 많은 세상이죠. 이럴 때 융합적인 사고와 혁신이 진로에도 영향을 미칠 건데요. 진로는 내가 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겪는 실패나 낙담 같은 거에 주저앉지 말고 또다시 새로운 발상을 통해서 새로운 스토리를 이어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아서 프라이의 포스트잇 개발 사례가 있어요. 아서 프라이라는 개발자가 접착제를 만드는 연구를 하면서 더 강한 접착제를 만들었어야 했어요. 그런데 실패를 한 거죠. 그것을 종이에 붙였더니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포스트잇이 개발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아서 프라이가 실패를 하고 그 접착제를 그냥 버리고 주저앉았다면 지금 오늘날 우리가 쉽게 쓰고 있는 포스트잇은 만나볼 수 없었겠죠? 새로운 발상을 통해서 스토리를 이어간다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진로는 결국 내가 나아가야 하는 길을 뜻해요. 그래서 그 진로에서 나에게 의미를 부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의미에서 의미를 꼽아봤습니다. 뚜렷한 진로에 대한 고민보다는 그때 당시의 성적이나 미래에 대한 희망, 그리고 직업 선택의 가능성, 혹은 부모님과 선생님의 의견 등을 이렇게 고려해서 그렇게 선택한 결과로 대학에 들어가고 또 전공을 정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선택을 하기에 앞서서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스스로 더 많은 준비를 했었다면, 그리고 적극적으로 조언을 구하고 자료를 찾아서 내가 내 선택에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면 그 선택에는 지금과는 또 다른 의미가 담겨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과정은 사실 비법은 없어요. 끊임없이 노력하고 실패를 거듭한 끝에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미라는 것이 내가 나의 진로에 의미를 부여하고 내가 내 삶의 의미를 만들어가는 것, 그리고 그것이 또 세상에 또 다른 작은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때 아마도 그 가치는 더 배가 될 것이에요.